359장 찬송하십시다. 359장. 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앞길의 장애를 두려워 말라. 성령이 너를 인도하시리니 왜 지체를 하고 있느냐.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누가 비웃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성령이 친히 감화하여 주사 그들도 참길을 찾으리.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모두 가기 전에 내 손에 등검을 꽂지 말아라. 저 마귀 흉계 모두 깨트리고 끝까지 잘 싸워 이겨라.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서 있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6장 35절에서 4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16장 35절에서 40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날이 샘에 상관들이 부하를 보내어 이 사람들을 놓으라 하니 간수가 그 말대로 바울에게 말하되 상관들이 사람을 보내어 너희를 놓으라 하였으니 이제는 나가서 평안히 가라 하거늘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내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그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한데 부하들이 이 말을 상관들에게 보고하니 그들이 로마 사람이라 하는 말을 듣고 두려워하여 와서 권하여 데리고 나가 그 성에서 떠나기를 청하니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은 절대자나 권세자 앞에 서면은 주눅들거나 위축되는 수가 있습니다. 무소불위의 절대 권력을 부리는 독재자 앞에 서면 더 쫄게 됩니다. 그의 말 한마디에 의해서 죽고 사는 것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심의 꺼리낌이 없거나 당당하게 살아온 사람이라고 한다면 결코 주눅들거나 위축되지 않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믿는 성도들은 당당하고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겠습니다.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그 능력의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바울의 당당함과 담대함을 보게 됩니다. 실컷 두들겨 맞았던 그런 바울과 실라입니다. 이런 바울과 실라를 더 이상 둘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던 상관들이 감옥에서 이제 나와서 편안히 가라고 놓아주려고 그렇게 합니다. 그러자 바울이 어떻게 말합니까? 로마 사람인 우리의 죄도 정죄하지 아니하고 사람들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둔 것이 과연 정당하냐 하고 그렇게 따진 것입니다. 잘못된 것, 불법적인 것에 대하여 항의를 한 것이죠. 아휴, 천만다행이다. 마 조용히 떠나자. 낯선 땅에 와서 괜시리 뭐 이랬다가 두들겨 맞기만 했다. 이렇게 말하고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바울 사도는 정당한 법 절차도 없이 자신들을 투옥하고 두들겨 팼던 이 빌립보 관원들의 불의함에 대해서 담대하게 항의한 것입니다.
이는 로마의 시민권의 위력보다도 복음 전도자로서의 떳떳한 신앙 양심이 그와 같은 담대함의 근거가 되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당시 로마의 정치가요 철인이었던 세네카는 로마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담대함이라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저와 여러분도 불의 앞에 도피하거나 외면할 것이 아니라 담대함과 당당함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당당하고 담대할 수 있었던 근거가 무엇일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네 가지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 첫째로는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힘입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본문을 보시면 날이 새며 상관들이 아전을 보내어 이 사람들을 놓으라 하니 하고 간수가 평안히 또한 가라 이렇게 말합니다. 아마 빌립보의 관리들은 밤새 발생했던 그 감옥에서 지진 사건을 아마 들었을 것입니다. 야, 이거 보통 일이 아니구나. 이 사람들을 가둬놨다간 무슨 일을 만날지 모르겠다. 뭐 이런 생각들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막 지진이 일어나고 뭐 옥문이 열리고 했는데도 이 사람들이 전혀 도망하지 않았다. 뭐 이런 보고도 받지 않았겠습니까? 그걸 보면서 야, 이 사람들은 반로마 사상가들이나 뭔가 사회적 무리를 일으킬 사람은 아니겠다. 뭐 이런 생각들을 좀 한 것 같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이런 상황 속에서도 도망가지 아니하고 이 빌립보의 이 관원들 앞에 당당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겠습니까? 바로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세를 확신했기 때문이라 하는 것입니다. 겨울이 오면 봄은 멀지 않으리라고 어떤 시인이 노래했듯이 음모와 오해와 불의의 밤이 올 때 우리의 성도들은 결코 신앙과 희망을 포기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인간의 모든 생각을 내려놓고 오로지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의지하고 믿고 맡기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바울처럼 당당하고 떳떳하고 담대하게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힘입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둘째로는 뭐냐? 사회의 법률을 힘입었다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어릴 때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당시 로마 시민권은 대단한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바울이 보면은 37절에 보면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 가만히 내보내고 내보내고자 하느냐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38절 보십시오. 부하들이 이 말을 상관들에게 보고하니 그들이 로마 사람이라 하는 말을 듣고 두려워하여 그렇게 합니다. 심지어 39절에 와서 권하여 데리고 나가 뭐 이렇게 하고 그 성에서 떠나기를 청한다 하는 것입니다. 당시대 사람들이 가장 사회적 소망은 로마 제국의 자유시민권을 갖는 것입니다. 로마 시민권은 선택된 사람들만이 가지는 특권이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비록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고 그리고 사명자지만 사도지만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이 빌립보 관원들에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를 통해서 함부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그렇게 대하지 못하도록, 복음의 방해가 되지 않도록 그렇게 확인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바울 사도는 자신이 속했던 사회의 법을 지켰다는 사실, 그리고 법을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평등하게 그렇게 대해야 한다는 사실을 이 관리들에게 인식시켜 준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도 그런 것입니다. 도덕적으로 무엄하게 살면은 두려울 것도 없는 것입니다. 사회의 법을 잘 지키면 그 법이 나를 지켜주게 돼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는 사람들이 도덕적으로나 그리고 사회의 법을 잘 지키고 살아야만 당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이 특권을 잘 누릴 줄 알아야 그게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국적을 가지고 있고 울산 시민으로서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것, 그에 맞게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 우리가 결코 주눅들거나 위축당하지 않고 그 누구에게라도 당당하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권리를 행사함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하고 불의하고 불공정한 사회 앞에서 바르게 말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는 양심의 떳떳함이 있었기 때문에 관리들 앞에 당당하고 그리고 담대할 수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를 은밀하게 풀어주려고 관리들이 조용하게 내보내려고 했습니다. 근데 바울은 정당한 절차를 밟아서 공개적으로 석방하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양심이 끌 게 없다. 너희들이 사람들 앞에서 공중 앞에서 그렇게 우리를 모욕하고 두들겨 패고 그렇게 감옥에 가두지 않느냐. 그러니 모든 사람들 앞에 떳떳하게 우리가 죄 없다는 것을 알려주라.
그리고 우리를 석방해라. 그리고 너희들이 가두었으니까 직접 와서 우리를 데리고 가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왜 이렇게 했을까요? 기독교인들은, 크리스찬들은 범죄 집단이 아니다는 거예요. 우리는 부끄러움이 없는 그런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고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다 하는 사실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도하는데 부끄러울 것이 뭐 있습니까? 양심적으로 꺼릴 것이 뭐 있습니까? 떳떳해야 되는 거예요. 네. 사회적인 법법도 우리가 잘 지키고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위하는 것이고 이웃을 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이 이렇게 당당하고 담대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사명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사명이 있는 자는 결코 죽지 않는다 하는 리빙스턴의 말이 있었는데, 이 리빙스턴의 말 앞서서 바울이 바로 사명자이기 때문에 결코 죽지 않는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가 이런 사명을 가지고 있었기에 감옥에서도 기도하고 찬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권세자들 앞에서도 당당하게 그들을 꾸짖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 관리들이 잘못을 빌고 사과하려 할 때 결코 복수를 하려고 하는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들의 잘못된 불의를 시정하고 그리고 건전한 화평을 도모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항의도 정의와 평화를 위한 것이 되어야 되지, 내 어떤 욕망이나 어떤 내 명예를 위한 것이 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사명자는 이 세상을 향하여 정의를 외치고 평화를 외칠 때에 사명자다운 그런 모습이 되고 당당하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주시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나 권세자 앞에서도 당당하고 떳떳하고 담대하게 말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 누구에게라도 예수 믿는 우리 자신들을 말하고 복음을 당당하게 외칠 수 있는 그런 신앙과 양심과 삶이 있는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각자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